강윤준, 우리 노래나 한 판 해볼까?
응. 아.
그래.
엄마, 엄마, 맨날 형아는 이 집에서 쓰리 안 하고 샀는데 재미도 없다고 얘기해서 투도 재밌다고 했는데 어렵다고 계속해. 형아, 얘기해. 이 집에서 쓰리 왜 안 하는 거야? 집에 있어서 재밌는데 왜 안 하는 거야? 잠짐이 예? 음, 형아, 너는 맨날 나를 왜 쏴?
야, 내가 지금 뭘 안 하는 이유가 뭔지 하나가 바로 네가 바로 그 이모스 때문이지. 항상 맨날 네가 나한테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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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 종일 우리 집 매셔스 하자고 했잖아. 근데 그게 뭘 바라는 걸까 우리 현준아? 너는 항상 맨날 유동을 쟤 맨날 맨날 저 하면서 맨날 맨날 찾잖아. 그래. 근데 왜 찾는데 계속 찾는데 왜 자꾸 같이 하자는 거야? 계속 했잖아. 계속 깨달을 나한테 계속 뭘 바라는 거야. 너는 계속 내가 뭘 했는데 뭘 잘못했는데 너는 계속 내가 뭘 원하길 바라는 거야. 네가 계속 나한테 맨날 뭐라 했잖아. 근데 네가 나한테 뭐 언제 너한테 말하고 나는 항상 맨날 어 그리고 지금 뭐 너는 지금 아웃다 박사 시대 지금 뭐 계셔? 너는 항상 맨날 저택속 베이스라인.
다리가 절단될 정도의 강한 출혈, 다양한 검사와 함께 혹시 스스로 정신적인 제한 요인은 없는지 파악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다리 개선을 위해서는
No. 근데 내가 아직도 뭐 내가 뭘 안 하는 거 뭐 하네 한데 가능해? 너는 지금 그래 이엠씨에서도 맨 지금 나한테 뭐 근데 나에게 말하는 건 니는 바라는 게 뭘까? 근데 나한테 뭘 계속 바라는 걸까? 나는 뭘 바라는 거야? 니는 계속 할 줄 아는 게 뭐 있어? 나는 그냥 유형이나 많이 찾는데 너는 계속 나한테 뭘 계속 그래? 나는 항상 널 위해서 그랬어. 근데 나는 항상 너를 언제나 너를 지키고 있었어. 그래, 네가 먼저 시작된 일이니까 나는 어차피 뭐 상관없긴 하지만 나는 언제나 너를 언제나 막 불빛도 쏘고 불빛 뽕. 나는 지금 아직도 이 청소기를 너를 빨아줄까? 밀어낼까? 달크라이트 쓸까? 스래시라이프 쓸까? 다크라이트를 쓸까? 뚜어뻥을 쓸까? 너를 할까? 반짝이는 불빛 나한테 뭘 원할까? 나는 언제나 너를 지켰어. 근데 너는 뭘 원해? 저택속 베이스라인.
일부러, 일부러 하는 거야. 일부러, 일부러 잘한 거야.